오후에 그거 뭐야, 모더나 백신 맞았지 않습니까? 몇 시간 지났죠? 거의 일곱 시간 지났어요. 어, 아까 한 저녁 일곱 시쯤이니까 맞은 다음에 한 네 시간 지났을 때 조금, 어, 손등이 좀, 오른 손등이 가려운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거 지나고는 아무렇지도 않네요. 물약인가? <laughs> 아까 그 저기 주사 놓을 때 얼핏 봤는데 뭐 속이는 것 같지는 않던데, 그 백신 까고 약 주사기도 새로 꺼내고 바늘도 새로 꺼내는 거 볼 때 그런 것 같진 않던데, 하여간에 바늘도 굉장히 생각보다 좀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 백신 주사 놓을 때, 어, 주, 그 바늘이, 어, 오늘 저한테 꽂은 제 어깨 근육에 꽂은 주사기의 그 바늘의 그 니들이죠, 니들. 그게 얼핏 보니까 그게 한 이십일 게이지, 아마 의사 아닌, 의사나 간호사 아닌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요. 이십일 게이지 정도 니들로 한 이 센티미터짜리 니들이더라고요. 그 길이가. 보통 그런 건 한 이십오 게이지 니들로 해서 좀 한 일 인치 정도, 뭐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니들 길이로 봐도 충분한데, 그걸 갖다가 그냥 엄청 두껍고 큰 바늘로 나서 저는 사실 속으로 아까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런 바늘을 왜 저기 찌르나 했는데, 어, 그것도 한 영 점 삼 밀리미터 정도를 놓더라고요. 얼핏 봤을 때 모더나 백신이. 어, 근데 제가 그 모더나 백신을 그, 그 바이알에서 꺼내는 거는 제가 못, 미처 못 봤어요. 못 봤고 그냥 바늘만 바꾸는 거 봤는데 지금 아무런 증상이 없는 거 보니까 이건 불량 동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꼭 그런 건 아니네요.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여기저기 제 그 왼쪽 어깨에다 놨는데 거기가 약간, 음, 아무런 증상이 없는데 이게 만지면 누르면은 좀 이렇게 압통이 있습니다. 압통이란 건 뭐냐면 누르면 아픈 것을 압통이라고 그래요. 누를 압자. 압통은 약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어떻게 뭐가 들어간, 식염수가 들어간 것 같진 않고 뭐가 들어가긴 들어갔어요. 근데 아무런 지금 특이 증상이 없으니까 또 걱정이 되네요, 은근히. 아이, 참. <clears throat> 이 저기 기침 약간 나는 게 이게 그거 주사 맞아서 그런 건가? 청년의사 여러분, 최근 중환자실이 이제 부족해지는 거를 아마 중환자실에 문제가 생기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남 얘기할 게 아니에요. 한국도 지금 그런데 이제 한국도 여기 베트남도 그럽니다. 이제 보시면은 여러분 말로만 에크모 에크모 하니까 그게 뭐 뭔지 모르셨죠? 사진 보십시오. 사진. 제가 오늘 이 저기 에크모는요 사진 보여드리려고요. 네. 지금도 베트남에 에크모 하고 있는 사람이 한, 한 이십 명 되죠? 지금 한국에서도 에크모를 시행하고 있는 코로나 중환자, 코로나 십구 중환자가 역대 최대라는 거예요. 장비가 없어요, 장비가. 근데 이게 놀라운 점이요. 어, 삼 일이니까 한 그저께군요. 그저께 기준으로 해서 에크모 치료받는 게 주로 젊은 층인데 삼십칠 명이나 된다는 겁니다. 이 에크모 환자의 칠십팔 퍼센트가 서울 및 경기 지역에 집중되어 있고요. 이거 왜 흉부외과 학회에서 심각한 상황 뭐 에크모 환자 더 늘 수도 있다고 얘기하느냐? 이게 저기 그, 그 시-, 혈액을 심장이 제대로 멈, 안 들어가기 때문에 밖에서 심장을 돌려주는 거니까 이게 심, 저기 그 심장에다 관을 꽂아야 되니까 흉부외과에서 하죠. 네? 만만한 게 아니죠. 보기 얼마나 흉측합니까? 네. 심, 심하고 심장하고 폐를 밖에서 돌리는 거라고 보면 돼요. 심폐기능이 정지했기 때문에. 지금, 어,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열, 열일곱 명에서 이십 명 정도 에크모가 돌아가는데 아마 에크모 장비가 부족해서 그 정도 숫자지 에크모 장비만 갖다 붙여놓으면 사십 명, 오십 명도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에크모를 갖다가 아까 뭐라고 그랬죠? 제가 심장과 폐, 심장과 폐를 밖에서 이게 이 왼쪽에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요게 이제 시-, 밖에 있는, 내 몸 밖에 있는 심장하고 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체외막 산소 공급 치료라고 그러죠. 에크모. 장비가 없어요, 장비가. 네, 장비가. 아, 주로 오십 대 이하 젊은 층이고요. 서울과 경기에 입원해 있고, 부족하니까 딴 데서 갖고 와야 되고, 빨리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어도 이게 말이에요. 흉부외과가 요즘 흉부외과 의사가 별로 없고, 너무 바빠서 기계 더가 더 많이 갖고 와도 이거 저기 이걸 돌릴 의사가 별로 없습니다. 네, 이거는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굉장히 이거는. 이 에크모는 그래서 우리가 인공호흡기 사용 대수로도 어, 위중한 환자를 판단할 수 있지만 또 에크모는 에크모 쓰는 숫자를 봐도 어, 이 중환자의 그 발생 그 추이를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여기 엄청나게 올라가죠, 그죠? 최근 들어서 에크모가 쭉쭉쭉 올라가는 것이, 이 에크모의 사용 그 빈도가 올라가는 것이 코비드 나인틴 그 이, 그 이가 증 같이 이제 그 비례한다는 걸 우리가 짐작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서울 경기에서 에크모가 많이 발생 쓰는 빈도가 높다는 거는 서울 경기 지역에가 지금 핫하다. 코비드 나인틴이 핫하다. 지금 에크모도 가장 많이 쓰는 데가 호치민이죠. 무슨 뜻이냐 그러면 호치민이 제일 코비드 나인틴으로 핫하다. 가장 많다. 이렇게 짐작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한다고 지적했다. 흉부외과학회는. 네. 지금 인공호흡기도 부족한데 에크모까지. 참 문제입니다. 문제. 네. 여기 보시면은 과거 통계를 보면은 코로나 유행 주기보다 이 주 정도 늦게 에크모 환자가 증가한다. 이거 이미 역대 최고로 많은 코로나 환자가 에크모 치료를 받고 있고 추가도 추세도 증가세다. 이유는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상황이다라고 우려했다. 결과적으로는 지금 다 이제 중환자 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백신을 자꾸 맞음에 따라서. 네. 향후 더 증가할 것이다. 더 대비가 필요하다. 이게 작년 유행과는 다른 특징이 있다네요. 작년에는 주로 노년, 노년층에 대한 적용이 많았으나 최근에는 그 양상이 바뀌어서 젊은 환자의 비율이 늘고 있다. 네, 이게 젊은 환자가 늘고 있다는 것은 가벼운 질환이 아니라는 방증이다. 경각심이 필요하다. 즉 젊은 환자들은 건강한 환자들인데 건강한 환자들이 어, 이 비율이 늘고 있다는 거는 뭔가가 이게 좀 이 바이러스가 좀 다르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의학적으로 알고 있는 바이러스 질환은 힘 떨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노년층에서도 세게 그 중증 질환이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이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는 젊은 사람에게서 더 위중한 게 많이 나오느냐. 무슨 논의냐 도대체. 이런, 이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 네. 이런 질문을. 네. 에크모 치료는 이게 흉부외과가 위주예요. 쉽지가 않아요. 중환자 의학 전문의. 저도 젊었을 때는 중환자실 근무를 많이 했었습니다. 제가 원래 한국에서 대학에서 저기 그 이 그 전문의 받은 거는 마취통증학과이기 때문에 우리 마취통증학과의 주요 그 이 업무 분야가 중환자 관리 관리거든요. 저 이거 잘 알죠, 이거를 갖다가. 네. 에, 인력 배치 및 컨트롤 타워 환자 시스템의 활성화가 필요하다. 네. 참. 좀 더 볼까요? 이거 이미 본 김에 청년의사회 또 뭐가 있나? 네, 살짝만. 음, 뭐가 있나만 보십시다.
어, 여기 한국은 뭐가 있냐? 별다른 거 없네. 네. 요거 저기 정재훈 교수 거 한번 볼까요? 음. 길병원에 요즘 잘 뜨고 있는 정재훈 예방의학과 말 잘하는, 아, 이거 정재훈 교수 아니다. 이, 이, 이분은 정 교수가 아니고 누구냐, 이름을 까먹었어. 어? 아, 이재갑 교수구네. 이재갑 교수. 어, 정 교수가 아니라 이재갑 교수. 친정부, 정부에 좀 가까운 친구죠. 네. 네. 코로나십구 확산세 꺾지 못하는 이유는, 이렇게 이재갑 교수가, 이분, 이 친구는 한림대 소속인데 뭐라고 했나 한번 볼까요? 음, 어, 한번 틀어봅시다. 한번 이거 뭐 시간도 있는데 뭐 틀어보지 뭐. 자, 중간부터 한번 틀어봐요. 네.
때문에 상당히 상황이 조금씩 호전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지금이 가장 큰 고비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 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어, 어제 이십 대, 삼십 대 한 명씩 사망하는 일이 있어.
오, 네.
그제 사망해가지고 어제 발표가 되었고, 또 어제는
네.
젊은이들이 많이, 잠깐만요. 이거 오디오 좀 잠깐, 어, 조정을 해야 되겠는데, 이거, 어, 보자. 이게 지금 사파리죠? <clears throat> 사파리 하려면은 사파리가 되나 모르겠다. 한번 check try 해보죠. 어, 사파리가 나오나? 사파리 나온다. 네. 사파리 추가해서, 네. 여기서, 음? 네. 음, 네.
네.
접종하고 지금 또 이 주가 지나서 또 뭐 백신 접종 완료자입니다라는 큐알코드 찍으면은 백신 접종 완료자입니다라고 심지어는 음성도 나와요.
음, 네. 뜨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 십사 일이 이제 지났으니 좀 더 마음이 편하시겠습니다.
어, 좀 더 마음이 편하죠.
네.
네,
네.
입력되나 확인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저는 또 교체 접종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백신 접종자들 중에서는 약간 제가 갑 of 갑 아닐까.
<laughs> 선두주자다.
<laughs> 네.
내가. <laughs> 그러면 요새 미국 같은 경우에는 부스, 아, 이스라엘은 조만간 부스터샷 삼 차 접종도 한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네, 그, 그, 지금 이재갑 교수님 오시는 걸 지금 저희 둘이 기다리고 있는
자, 이재갑 교수 뭐라고 하나 앞으로 나와봅시다.
이기 때문에 어, 어른들이 조금 보호가 되면 백신 접종으로
조심하면, 음,
예.
어느 정도 보호가 되고 조심을 하면 그 학교 안에서 집단 감염은 사실은 크게 걱정할
않아도 예.
음,
않아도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제 이런저런 통계 봤더니 가족 간 감염, 학생들 감염 봐서 가족 간 감염이 사십 퍼센트, 학원에서 십 퍼센트, 그리고 학교 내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학교 내 감염도 가족이나 다른 데서 걸려서 학교에 와서 감-, 이게 이제 저, 네.
예, 왜냐하면 작년에 카페만 테이크아웃만 가능하게 하는 조치가 있었잖아요.
아. 모든 그러면은
그때 사실은 부작용 음식점을 안 했기 때문에 아까 부...
이건 제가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나중에 또 보십시오. 링크 제가 달아드릴게요.
환자가 포화가 되는 상황에 닥쳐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재갑 교수님한테 이런 사정을 들어가지고 조금 알고 있는데 이제 엄영식 교수님께서 굉장히 답답했는지 또
네, 네, 네,
네.
그 소셜미디어에다가 뭐 이렇게 그 또 약간 화나가지고 <laughs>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네,
아유, 한 시간씩이나 이게 너무 길어서 못 보겠다, 이거.
왜냐하면 병실은 있어도 인력이 없기 때문에
음.
네.
가용하기가 어려우니까.
네.
그래서 지금 버틸 수 있는 의료체계가 버틸 수 있는 한계가 중환자가 한 이, 삼 주. 그다음에 감염병 전담병원의 숫자가 지금대로 간다면 비수도권 일, 이 주 안에 아마 팔십 퍼센트 넘을 거고요.
음.
음.
네.
수도권은 지금 한 칠십 퍼센트까지 넘어갔다가 좀 떨어졌다가, 그러니까 이제 병상을 확보하면 떨어졌다가, 그러니까
음.
음.
생활치료센터는 그 거기에 집어넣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생활치료센터 정한되면 그냥 집에서 그냥 계시고 뭐 재택치료 받으십시오 하고 돌려버리면 되는 거니까 생활치료센터의 숫자 자체도 뭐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의미보다는 감염병 전담병원의 병동수, 중환자 병동수의 소진의 속도들을 봐가지고 도저히 이게 감당이 안 된다 그러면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음.
이건 이제 정말 집에서 죽는 사람들이 생기게 만드는 꼴이 되니까 이때는 어쩔 수 없이 확 올려야 돼요.
음.
그래서 그게 결정할 수 있는 시간이 일, 이, 이, 삼 주, 길어야 이, 삼 주, 일, 이 주고요.
이상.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지금 숫자 정도로 쭉 갔었을 때 의료체계가 버틸 수 있을까에 대한 시점이 결정되는 게 이, 삼 주 안에 결정이 되는 거고.
음.
그러니까 그 사이에 뭐 좀 빨리 퇴원하실 분들 퇴원하고 선순환이 돼서 퇴원하는 것만큼만 입원만 하시면 돌아가죠, 병원이.
계속 지금
근데 중환자가
음.
중환자 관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쌓여가지고 그 수도권 인접 지역에 있는 부분들을 가...
주제가 계속 중환자 관리예요. 수도권에, 서울 수도권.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 이거 백신 공급이 늦어, 조금 늦어지면서 이제 비판이 커지고 있어요.
음.
정부는 뭐 일정이 일부 조정된 거다. 전체적인 수급에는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좀 걱정하시거든요. 네.
사실 그건, 그건 이미 예전부터 나왔던 이슈예요.
음.
그러니까 모더나는 화이자랑은 다른 기업이기 때문에 그
음, 난,
네.
지난주에 정재형 교수 나와가지고 그 정확하게 비유했잖아요.
아유, 저는 오늘 모더나 맞았는데, 백신 일 차 맞았는데 반갑지 않던데요.
화이자가 로켓 배송이라면 모더나는 해외 직구라고.
<laughs> 거의 그런
음.
<laughs>
상황이죠.
네.
예, 거의 그런 상황이어서 사실 지금도 그러니까 정부가 여러 차례 좀 확언을 받았나 보죠.
예, 예.
일단은
좀 확신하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네, 정부가. 네.
정부가 이렇게 했으니까. 그리고
일반 가족 간 전파 사례와 비교했을 때 오십 퍼센트 미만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중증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낮고.
제가 그럼 쭉쭉 넘어가면서 보니까 나중에 링크 가서 보십시오. 한 시간 정도 길어요.
우리나라만 해도 거의 칠십만 명 이상의 예약 지금 예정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데이터들이 육 개월, 구 개월 정도 지났을 때 데이터까지 쌓이게 된다 그러면 오히려 교차 접종이 조금 전반적으로 더 효과적일 수 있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겠다. 이거는 안전성 문제 관련돼 있는 부분들만 좀 데이터가 수집되면 되는 상황들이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도, 그리고 이제 그런 걸 연구했던 송만기 박사님이나 이런 분들하고 얘기를
백신이 한국에서 부족하니까 교차 접종을 하자는 얘기인데 교차 접종 위험성이 있습니다.
네.
해보면 그 교차 접종이 당연히 여러 면에서
없을 수가 없어요. 음, 교차
스물여덟 명인가 발생한 적 있어요.
예.
접종을 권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심지어 유행도 못 잡아요.
그거는.
네.
불구하고 그 사람이 만약에 좀 그중에 집에도 안 있겠다고 그러면 나는 활동제하고 안 맞겠다고 그러면 일부러 검사 안 받고 그냥 증상 심해지기 전까지 그냥 푹 참고 그냥.
네 개도 올라오네. 네. 네, 이상입니다. 하노이 닥터입니다.